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lue Bossa 코드를 연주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보사노바 곡이니까 보사노바 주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필요한 모든 자료들은 어, 지금 영상 설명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악보랑 필요한 자료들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사노바 음악의 특징은 화성과 멜로디는 재즈 음악에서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재즈랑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런데 리듬은 삼바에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삼바에서 그냥 가지고 온 게 아니고 두 배로 느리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삼바보다는 좀 편안한 느낌이고 조용한 느낌이죠. 그래서 보사노바의 리듬적인 부분이 삼바랑 굉장히 닮아 있어요. 공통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마디 패턴 리듬이에요. 삼바도 그렇고 보사노바도 그렇고 리듬 패턴은 두 마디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리듬을 연습하실 때 한 마디 단위로 연습을 하시죠. 그런데 보사노바는 두 마디 단위의 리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삼바도 그렇고 보사노바도 그렇고 폴리리듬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폴리리듬은 두 개 이상의 다른 리듬을 조화시켜서 만드는 리듬이에요. 그래서 삼바를 보시면은 여러 개의 타악기가 나오죠. 타악기가 서로 다른 리듬을 연주하는데 어, 서로 조화가 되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보사노바도 어, 두 개 이상의 다른 리듬이 조합이 돼서 연주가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표는 기타로 보사노바를 연주할 때 사용하는 리듬 패턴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하시고요. 어, 위에 기타 코드 리듬이 있고 밑에 베이스 리듬이 있죠. 두 개의 리듬이 동시에 연주되면서 폴리 리듬이죠. 두 개의 리듬이 동시에 연주되면서 보사노바 리듬이 완성되는 겁니다. 먼저 위쪽에 기타 코드 리듬부터 읽는다면은 자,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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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예요. 자, 입으로 먼저 따라해 보세요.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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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입니다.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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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자, 그럼 기타로 한번 쳐볼게요. 일단 코드는 나중에는 계속 바뀌겠지만 저 A major seven으로 연습할게요. A 코드에서 삼 번 줄이 한 칸 더 내려가면 A major seven이 됩니다. 이런 건데, 자, 일단 베이스 리듬은 나중에 천천히 하도록 하고 왼손, 아, 오른손 요 세 개의 손가락으로 이, 삼, 사 번 줄을 이렇게 연주하는 거죠. 이거를 조금 전에 리듬으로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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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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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다시 해볼게요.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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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자, 위에 기타 코드 리듬은 해봤는데요. 자, 베이스 리듬은 좀 간단해요. 그런데 같이 치는 게 좀 어렵겠죠. 일단 베이스 리듬은 일, 오, 일, 오라고 적혔는데요. 자, 베이스 기타가 있을 경우에는 이 베이스 리듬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기타 혼자서 보사노바 리듬을 연주할 때는 요 두 개의 리듬을 같이 연주하는데, 베이스 기타가 band 멤버 중, 그러니까 베이스 band, band 멤버 중에 베이스 기타가 있어가지고 누군가가 베이스를 연주해 준다면 요거 연주하시면 안 돼요. 자, 혼자 연주할 때 이 두 개를 동시에 연주하는 겁니다. 그런데 베이스는 일, 오, 일, 오라고 적혔죠. 자, 일 도, 오 도라는 거는 자, 베이스가 A 코드일 때는 오 번 줄이 일 도죠. 그리고 오 도는 육 번 줄이죠. 그래서 베이스만 연주하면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오 번 줄, 육 번 줄을 번갈아 가면서 치면 돼요. 베이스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런데 요거를 동시에 연주하는 게 문제죠. 자, 그러면 리듬을 두 박씩 읽어볼게요. 첫 번째 박, 두 번째 박은 베이스가 일 도를 그냥 쿵 치고 있는 동안 리듬은 따따 두 박을 연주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박은 요거예요. 따, 따. 자, 첫 번째 따는 베이스를 연주하고 두 번째는 코드만 따, 요렇게 따, 따. 간단하죠? 따, 따. 자, 세 번째, 네 번째 박은 오 도를 베이스가 연주하는 동안 리듬은 으따, 으따죠. 그래서 여기 으 할 때 베이스를 연주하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박, 네 번째 박 연주해 보면은 오 도를 연주하는 거니까 육 번 줄 으, 그 다음에 따, 으, 따예요. 자, 베이스는 한 번만 연주합니다. 으, 따, 으, 따 요렇게. 다시 으, 따, 으, 따. 그러면 첫 번째 마디를 어, 첫 번째 박, 두 번째 박, 세 번째 박, 네 번째 박 다 연주해 보면은 첫 번째 박 따, 두 번째 박 베이스 없이 따 코드만, 세 번째 박은 육 번 줄 베이스를 치면서 으따가 되고요. 네 번째 박은 베이스 없이 으따가 되는 거죠. 연결해서 해볼게요. 연결해서 해볼게요. 따, 따, 으따, 으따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따, 따, 으따, 으따. 혹시 나는 여기까지 리듬을 배우는데 너무 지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요 첫 번째 마디만 계속 반복하셔도 보사노바 느낌은 좀 나요. 따, 따, 으따, 으따, 따, 따, 으따, 으따, 따, 따, 으따, 으따. 요 한 마디만 계속 반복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두 마디 패턴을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나는 너무 지쳤다 하시는 분들은 요 한 마디 패턴만 가지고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마디는 베이스는 원인데 으따 으따가 이게 첫 번째 마디의 세 번째 네 번째 박이랑 똑같죠. 으따 으따. 그러니까 첫 번째 마디 세 번째 네 번째 박이랑 똑같은데 베이스만 일, 아, 일 도, 그러니까 오 번 줄이겠죠. A 코드 같은 경우에 어, 베이스만 줄이 바뀌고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연주해 보면은 으따 으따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마디, 첫 번째 박, 두 번째 박 다시 연주해 보면은 으따 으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마디부터 두 번째 마디, 첫 번째 박과 두 번째 박까지 연주하면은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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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는 어, 두 번째 마디의 세 번째, 네 번째 박은 오 도를 연주하는 동안에 쿵 따죠. 한 박 쉬고 한 박 연주하는 거죠. 요거는 좀 쉬워요. 그냥 쿵 따. 그러니까 쿵 하는 동안에 베이스 치고 따 하는 동안에 코드를 연주하면 되죠. 자, 기타로 연주해 보면은 그냥 쿵 따가 되는 거죠. 쉽죠? 쿵 따. 자, 그럼 첫 번째 마디부터 두 번째 마디 다 연결해서 하면은 따, 따, 쿵, 따, 으따, 쿵, 따, 으따, 쿵, 따. 다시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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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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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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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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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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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자, 요 한 패턴이 두 마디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는 마이너 투 파이브 원 손 모양 표입니다. 기타 연주자들은 네 가지 손 모양을 연습하시면은 어, 재즈를 거의 대부분 다 연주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투 파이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메이저 투 파이브 원 손 모양 두 가지, 그리고 마이너 투 파이브 원 두, 두 가지 손 모양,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웬만한 재즈는 다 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 마이너 투 파이브 원이고요. 어, 요 마이너 투 파이브 원 두 가지 손 모양 중에 밑에 거를 사용합니다. 실제로 Blue Bossa는 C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 어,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G 세븐, C 마이너 세븐 요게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 Blue Bossa에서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두시고요. 이거는 두 번째로 메이저 투 파이브 원 손 모양을 어, 정리한 거예요. 그 여기 메이저 투 파이브 원도 또 두 가지 손 모양이 있겠지만 어, 두 번째 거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D 마이너 세븐, G 세븐, C major 세븐인데 실제로 Blue Bossa에서는 C major 세븐을 향한 투 파이브 원이 아니고 C sharp major 세븐 또는 D flat major 세븐을 향한 아, D flat major 세븐을 향한 투 파이브 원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표시된 것보다 한 플랫 더 위에서 연주가 될 거예요. 자, 어쨌든 밑에 거 요 손 모양을 Blue Bossa에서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어, D 마이너 세븐 같은 경우에 자, 여기 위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숫자들이 텐션입니다. 한국말로는 꾸밈음이죠. 그 뭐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겠지만 어, D 마이너 세븐에서는 나인을 넣을 거고요. 요거를 같이 연주하면 D 마이너 세븐 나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G 세븐에서는 요거를 잡은 다음에 G 세븐 십삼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C major seven에서는 어, 요거랑 또 다른 손 모양으로 잡을 계획입니다. 일단은 어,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두세요. 자, Blue Bossa 첫 번째 부분 악보인데요. 처음에는 C 마이너 세븐이 두 마디예요. 이렇게 짝대기가 있고 땡땡 있는 요거는 앞, 요 앞에 마디랑 코드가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C 마이너 세븐이 두 마디입니다. 자, 조금 전에 봤던 코드표에 보면은 C 마이너 세븐이 있죠. 요거를 그대로 잡을 거예요. 그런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초록색으로 뭔가 숫자가 있죠. 이게 텐션입니다. 자, C 마이너 세븐 요렇게 잡을 건데 요거를 같이 잡아주면은 C 마이너 세븐 나인이 됩니다. C 마이너 세븐 나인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베이스 여기 C 그리고 삼 도가 여기는 미인데 미 플랫이 돼야 마이너가 되겠죠. 베이스 C랑 미 플랫 그 다음 플랫 세븐 요렇게 하거든요. 요게 C 마이너고요. 새끼손가락으로 요거를 같이 잡아주면 C 마이너 세븐 나인입니다. 굉장히 모던하죠. 소리 예쁘고. 자, 요 코드를 잡은 다음에 보사노바 리듬을 연주해야겠죠. 따, 따 했는데, 자, 그냥 육 번 줄 치면은 개방현이 나오겠죠. 중지 손가락으로 베이스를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면 자, 천천히 연주하면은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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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죠. 자, C 마이너만 자, 두 마디 연주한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시작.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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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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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자, 이렇게 두 마디 연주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F 마이너 세븐이네요. 물론 F 마이너 세븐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잡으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F 마이너 세븐을 F 마이너 세븐 나인 요 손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네요. 그러면은 이게 그대로 두 칸 위로 올라가면은 D 마이너 세븐 나인, 또 두 칸 위로 더 올라가면은 E 마이너 세븐 나인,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면은 F 마이너 세븐 나인이 되겠죠. 자, F 마이너 세븐은 자, C 마이너 세븐 이 이만큼 올라가면은 F 마이너 세븐 나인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F 마이너 세븐 다음에도 여기 보시면은 어 이게 두 번째 라인인데 F 마이너 세븐 한 마디 더 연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F 마이너 세븐은 마찬가지로 여기서 두 마디 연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마디 패턴 리듬, 리듬 패턴을 연주하면은 시작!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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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이렇게 되는 거죠. 한번 더 해볼까요? 시작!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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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그러면 C 마이너 세븐 두 마디, F 마이너 세븐 두 마디 연주하면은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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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F 마이너 세븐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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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요렇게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연주할게요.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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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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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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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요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라인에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그 다음에 G 세븐, C 마이너 세븐. 이거는 C 마이너 세븐을 향한 이 파이브 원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코드표에 그대로 나와 있죠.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그 다음에 G 세븐. 근데 저는 플랫 십삼을 넣을 거예요. 초록색은 텐션이에요. 자, 저는 G 세븐 플랫 십삼을 연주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C 마이너 세븐 나인, 처음에 연주했던 코드죠. 이렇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는 D가 이, 아, 오 번 줄 오 번 플랫이죠. 그리고 지그재그예요. 손 모양은 지그재그입니다. 지그재그입니다. 그리고 G 세븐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새끼손가락으로 플랫 십삼 연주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C 마이너 세븐은 예전에 배워보신 적 있으시죠? 자, 잊어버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예전에 배우신 적 있습니다. 자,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G 세븐, C 마이너 세븐 연결해서 연주하면은 이거 소리 코드 연결이 굉장히 예쁘죠. 마이너 투 파이브 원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리듬을 넣어서 연주해야겠죠. 코드는 이렇게고요. 리듬을 넣어야겠죠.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여기서 따따 하고 나서 베이스는, 자, 이게 코드 자체가 플랫 파이브죠. 여기는 그냥 파이브고요. 파이브고요. 플랫 파이브를 연주하려면 여기로 가야 돼요. 한 칸 밑에. 자, 이렇게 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플랫 파이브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 한 마디만 연주할 거예요. 한 마디만 연주합니다. 따, 따, 으따, 으따. 왜냐하면 지금 악보에 B, 아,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가 한 마디죠. 그래서 두 마디 패턴 리듬이지만 반하고 잘라야 돼요. 다시 해볼게요. 한 마디만 해볼, 해볼게요. 시작. 따, 따, 으따, 으따. 그리고 나서 G 세븐에서 G 세븐 플랫 십삼이었죠. 으따 으따 쿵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이스가 못 내려가죠. 그냥 육 번 줄 계속 같은 G만 연주할 거예요. 으따 으따 쿵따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부터 따 따 으따 으따 G 세븐 플랫 십삼에서 으따 으따 쿵따 연결해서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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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그리고 C 마이너 세븐은 어, 예전에 배워보신 적 있으시죠?
자, 여기서 똑같이 어 요거 다음에도 보시면은 요거는 그 다음 마디인데 처음에 보시면은 여기 C 마이너가 한 번 더 반복돼요. 그래서 C 마이너 세븐은 여기는 C 마이너 세븐은 두 마디 패턴 그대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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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지금 여기서부터 네 마디 다시 한번 연주해 볼게요. 삼, 사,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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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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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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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C 마이너 세븐을 향한 이, 오, 일 네 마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런데 이게 어, 여기 이 곡에서 한 번만 연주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어, 메이저 이, 오, 일을 한 번 한 다음에 또 나와요. 조금 있으면 요거 똑같은 게 코드 이, 오, 일 요 전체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일단 요거 해볼게요. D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부터 일, 이, 삼, 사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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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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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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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라인은 E flat minor seven, A flat seven, D flat major seven. 요거는 D flat major를 향한 이, 오, 일 코드입니다. D flat major seven을 향한 이, 오, 일 코드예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밑에 있는 D minor seven, G seven, C major seven 요게 한 칸씩 더 위로 올라가면은 D flat major seven을 향한 이, 오, 일이 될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어, 나인을 잡을 거고요. 지 세븐에서 십삼을 텐션으로 잡을 겁니다. 요, 요 전에 코드가 C 마이너 세븐 나인이었죠. 자, 사실 요, 요 마디가 C major seven 나인입니다. 근데 요게 E flat minor seven으로 가려면은 이게 C minor seven이고요. 두 칸 더 올리면 D minor seven이고요. 두 칸 더 올리면 E minor seven인데 이게 한 칸 더 내려가면은 E flat minor seven 새끼손가락까지 해서 나인이겠죠? E flat minor seven 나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A flat seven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새끼손가락을 여긴 A flat seven 십삼을 연주할 거예요. 자, 이게 D, 아, E flat minor seven 나인에서 요 나인 되는 새끼손가락이 그대로 있으면은 A flat seven에서는 십삼 되는 노트예요. 자, 요 상황에서 D flat major seven 잡아도 상관없어요. 저 제가 보여드린 코드 표현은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코드 표대로 연주하면은 E flat minor seven nine, D flat seven, 아, A flat seven thirteen, 그 다음에 D flat major seven 이렇게 됐을 거예요. 뭐 나인을 넣으셔도 되고요. 그런데 어, 요 텐션에서는 저는 요렇게 하기를 원해요. E flat minor seven nine, A flat seven thirteen, 요 새끼손가락을 그대로 유지하고 D flat major seven이에요. 처음에 보사노바 연습했을 때 A flat major seven, 아, A major seven으로 연습했잖아요. 요게 그대로 두 칸 더 올라가면 B major seven이 되고요. 한 칸 더 올라가면 C major seven이 되고요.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면 D, D flat major seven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손가락을 이렇게 연주하는 거를 좋아해요. 어디 가셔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 저 난리블루스에서 이렇게 치라고 했는데요. 뭐 이렇게 치는 건 잘못됐는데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옵션입니다. 이렇게 칠 수도 있고 저렇게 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리듬을 넣어 볼게요. 한 마디 E flat minor seven 한 마디, A flat seven 한 마디, 그리고 D flat major seven은 어, 그 뒤에 악보 보시면은 여기 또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두 마디입니다. 그래서 E flat minor seven nine 한 마디 해볼게요. 삼, 사, 따, 따, 으따, 으따 이렇게 되는 거고, A flat seven에서 으따 으따 쿵따죠. 시작. 으따 으따 쿵따. 그리고 D flat major seven에서 두 마디예요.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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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베이스를 이렇게 움직여줘야겠죠. 자, 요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E flat minor seven nine부터 일, 이, 삼, 사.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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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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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요렇게 돼요. 자, 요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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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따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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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 라인은 D minor seven flat five, G seven, C minor seven. 요거는 어, 처음에 했던 코드죠. 처음에 했던 코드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한 마디가 더 있어서 잘렸는데 어, C minor seven이 한 마디가 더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거랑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요, 요 똑같은 C minor seven, 어, C minor seven을 향한 이 오 일인데, 자, 요 전에 요 위에 칸에서 위에 줄에서 D flat major seven을 요렇게 잡았잖아요. D flat major seven 요렇게 잡았잖아요. 자, 요렇게 잡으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서 다른 거 움직이지 말고 검지손가락만 한 칸 더 올리면은 D minor seven flat five가 돼요. 요 한 칸만 더 올리면 검지손가락만. 그럼 여기서 바로 시작할 수 있죠. 이건 조금 전에 해봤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Blue Bossa에 나오는 코드를 말로 정리를 하자면은 C 마이너 키에서 일 도 두 마디, 사 도 두 마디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해서 사 도 두 마디죠. 마이너, C 마이너를 향한 이 오 일. 그리고 나서 D 메이저, 아, D 플랫 메이저를 향한 이 오 일. 그리고 나서 다시 또 C 마이너를 향한 이 오 일. 그리고 끝이에요. 그래서 일 도, 사 도, 그리고 마이너 이 오 일, 메이저 이 오 일, 마이너 이 오 일, 그리고 끝입니다. 자, 그럼 Blue Bossa 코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천천히 연주해 볼게요. 일 도 두 마디, 일, 이, 삼, 사. 사 도 두 마디, 마이너 이 오 일, 그 다음 메이저 이 오 일, 그 다음 마이너 이 오 일, 요렇게 되는데 어, 반복할 때 마이, 마이너 이 오 일 마지막 부분에 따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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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일 도를 두 마디 하는 게 아니고 이 오 일을, 이 오를 한 번 더 넣어줘요. 그리고 나서 처음부터 따따 따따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자, 마지막 마이너 이 오 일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반복할 때 이렇게 이 오 일을 한 번 더 쳐요. 처음부터 따따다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Blue Bossa 코드 연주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보사노바 리듬과 함께 이 오 일 코드를 찾아서 어, 이 오를 어, 잘 보면서 연주하는 거 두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김종곤 원장님과 함께 어, 이 오 일 솔로를 가지고 또 블루보사에서 아, 이 오 일 코드를 가지고 블루보사에서 솔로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Blue Bossa 연주하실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